전위 플레이가 잘 안 됩니다. 많이 늦기도 하고 하지만 그 상태에서라도 좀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너무 세게 치려고 해서 몸, 폼이 커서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스윙을 짧게 짧게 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
이런 거 저, 저도 한마디 해도 될까요? 또 제가 그래도 전위 플레이에는 또 대한 면이 있잖아요.
네, 네, 전위 플레이 또 선수기 때문에.
아, 일단 저는 어, 저도 일곱 살 때부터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 테니스를 쳤었어요. 선수는 아니고 부모, 어머님 따라서.
그쵸.
그러다 보니까 저도 푸시를 하는데 네트 앞에서 이렇게 치더라고요. 네트 앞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했다가 앞으로 가요.
음,
왜 그러냐면 백스윙 안 하고 치니까 찬스인데 너무 약한 거예요. 그럼 쳐도 상대방이 받아요.
음, 그쵸. 아무래도. 그쵸, 그쵸, 그쵸.
그래서 끝내고 싶어서 백스윙 크게 했는데 이게 백스윙 크게 하면 그날 그 장소 그 시간에는 세지지만 안 늡니다.
음, 그치, 그치. 그렇죠.
그래서 앞에서 백스윙 없이 손목 힘으로 눌러주는 요 손목 힘을 기르셔야 돼요. 이 손목 힘을 기르면 백스윙이 없어도 세질 수가 있고, 백스윙이 없어야 이게 짧은 조금만 떠도 여기서만 눌러주면 되니까 안 뜬 것도 푸시 뗄 수 있으니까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어, 백스윙 없이 여기서 앞으로만 앞으로만 해서 치는 연습, 이걸 좀 많이 하셨으면 스윙도 큰 걸 방지할 수 있고 힘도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쵸. 굉장히, 음, 네, 그쵸. 맞아요. 네. 그, 잘하는 선수들을 보면 짧고 강해요. 네. 특히 뭐 김동문 선수들, 김, 김동문 선수를 보면 악력이 무지하게 좋다고 해요. 그래서 남들은 요만큼 스윙할 때 십이라는 파워가 나오는데 뭐 악력이 좋은 선수들은 요만큼 스윙하는데 십이라는 파워가 나오는 거죠.
바로 나오는 그렇죠.
그러면 이만큼 유리하게 시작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배드민턴 악력이 무지하게 중요하고, 그래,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좀 상대의 몸을 보면서 어, 길을 익히시는 게 가장 내가 어, 내 상황에 맞게 전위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내가 다리가 느려요. 그리고 스윙도 커. 근데 내가 여기다 치면 여기에 올 걸 알아.
모를 것 같아.
어느 정도를 알고 있어.
아, 네.
그러면 아무래도 조금은 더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내가 사실 어, 다리가 느리고 그 다음에 뭔가 피지컬적으로 준비가 많이 안 돼 있어. 그러면 당연히 배드민턴을 잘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극복하려면 그 피-, 안 되는 피지컬을, 피지컬을 머리로 극복해야 되지 않나. 그러니까 배드민턴 잘하려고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대야. 이십 대면 사실 이런 고민 안 할 것 같아요. 이십 대면은 뭐 스윙 짧게 하는 거? 그거는 노력하면 다 되는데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, 삼십 대 후반 분들 잘 안 늘거든요.
음, 네네.
그런 분들을 위해서 피지컬은 이제 잘 안 느니까 그 나이가 되면 이제 그런 분들에게는 기를 조금 이제 익히는 그런 배드민턴을 하시면 좀 뭔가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.
네. 또.